내일도 따야
왜?
내가 이렇게 잘 먹는데.
밥 안 먹어? 밥 안 준다 그러면? 맨날 옥수수만 쪄준다.
아, 왜 옥수수 먹는다고 밥 안 준다 그래?
아니, 옥수수를 먹고 밥을 또 먹는다고?
내가 옥수수 먹었지 밥 먹었어?
여름 음식은 다 뜨겁네. 그지?
이열치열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야.
우와, 얘 테리테리 두 개가 알 이거 꽉 찼다. 좀 식혀 먹어야 하지 않아? 오.
집게 어디에 있는지 아는 게 용해?
아니, 집게 안 쓸 줄 알았어.
그렇게 야만인 아니거든요. 물을 조금.
몇 개를 삶은 거야?
여섯 개. 여섯 개 이거 한 입거리지.
밥 먹어야.
근데 먹을 수가. <laughs>
이게 제일 맛있게 생겼어.
근데 먹어보면은 약간 알이 없는 게 맛있어.
어, 걔는, 어, 그래?
기분 탓인지 모르겠네.
약간 먹기 쉬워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 달기도 또 달던데.
어. 아, 너무 뜨거울 것 같아.
음.
달아?
진짜 딴지 진짜 거의 십 분 만에 이게 삶았잖아. 진짜 달아.
진짜?
어.
뜨겁잖아요.
그때 먹어 맛있어.
진짜? 그럼 난 이거. 내 스타일. 아, 뜨거워. 아, 젓가락 꽂아 먹을까?
젓가락 꽂아서 어떻게 먹는 거야?
나중에 젓가락 꽂아가지고 막 버터 발라갖고 치즈가루 뿌려갖고 그거 마약 옥수수 숯불에다 해 먹으면 맛있겠지.
응. 뜨거.
이거 먹으면 밥 못 먹을 것 같은데?
밥 먹어?
이 옥수수 종자는 뭐야? 왜 노래? 왜 그거 까만 거 왜 없어요?
찰옥수수. 까만 게 다른 종자지? 이건 그냥 대학 찰옥수수.
대학?
어, 품종이 그렇게 써있어. 농약사 가면은 맨날 파는 게 그거야. 대학 찰옥수수.
음.
옥수수 다 베버려?
따고 배부르지.
뭘로 베?
낫으로.
낫으로?
응. 그거 툭툭 쓰러져.
그래서 그거 어떻게 없애? 태워 말려서?
응.
그거 옥수수 대 소, 소박 이렇게 주는데.
호박?
그렇게 커팅해주는 왕기계가 있어.
응.
거기다가 그 옥수수 엄청 길잖아, 저거.
응.
저거를 그 위에서 그냥 통째로 넣으면은 밑에 착착착착착착착 이렇게 깍두기처럼 잘려서 나와.
응.
그럼 그거를, 어,
그럼 소들이 잘 먹어? 근데 초밥 전용 옥수수가 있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저건 너무 없애서 못 먹나?
몰라 나. 뭔가 우리 산책하면서 봤던 그런 옥수수 있잖아.
응,
겁나 빼곡하게 심어진 거.
응.
그리고 보면은 뭔가 열매가 안 달려. 목장 앞에 있는 옥수수들은.
음.
내리시는 뭐 소금 간하는 게 좋아요?
아니요, 이거 딱 좋은데요?
이게 딱 좋죠.
네.
어. 근데 난 이렇게 밭에서 따먹는 거 먹어본 이후로 이 맛이 너무 강력해서 웬만한 옥수수들은 뭔가 성에 안 차.
응.
이게 바로 따서 쪄야 진짜 제일 맛있어. 이제 안 되겠다.
그거 이쁘다. 이런 옥수수가 예뻐.
고마워.
한 앞으로 이틀 더 더우니까
응.
또 비 오기 전에 한 번 따면은 그때 또 많이 저 내일 모레 따.
내일 따야 돼. 내일도 따야 돼.
왜?
내가 이렇게 잘 먹는데.
밥 안 먹어? 밥 안 준다 그러면? 맨날 옥수수만 짜준다.
아, 왜 옥수수 먹는다고 밥 안 준다 그래?
아니, 옥수수를 먹고 밥을 또 먹는다고?
내가 옥수수 먹었지 밥 먹었어?
탄수화물이잖아. 쌀 대신 먹어도 되겠다. 그리고 밥을 또 먹는다고?
밥 먹고 싶어.
수제비, 수제비.
밥 먹고 싶은데. 아, 다 먹었다.
아이고.
이건 잘 말려서
장작으로서.
장작으로 쓰면 완벽해. 그 진짜 장작 중에도 있을걸요?
수염 어떻게 먹어, 수염.
수염?
나중에 옥수수 그 석탄 만들어서 고기 구워 먹어보자.
옥수수 석탄?
약간 그 겨- 어, 옥수수수, 옥수수수,
옥수수 숯을 얘기하는 거죠? <laughs> 본 거 같아. 옥수수 숯.
옥수수수, 옥수수수, 옥수수.
응.